예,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날씨도 쌀쌀하고 이 우중충 해가지고 이마 등산 가기도 싫고 그냥 차를 끌고 나왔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것은 경기를 일으키는 환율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경기를 일으키는 환율. 지금 왜 이렇게 환율 문제가 이 불거졌을까요? 지금 환율 문제 때문에 지금 나라가 시끄러운데요. 지금 환율이 천오백 원을 돌파한다고 그럽니다. 그러고 이제 국민연금을 소방서로 투입을 하고 또 각 기업체마다 달러를 내놓으라고 아우성입니다. 그리고 그것도 안 되니까 이 증권사를 통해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그런데 이 원화의 가치가 떨어지는 이 환율 상승은 그 원인이 국내에서 돈을 너무 많이 찍어낸 데 따른 그 유동성 문제입니다. 국내에서 돈을 너무 많이 찍어낸 유동성 문제가 가장 크다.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
이 문제가 무엇을 얘기할까요? 바로 포퓰리즘입니다. 돈을 찍어내가지고 돈을 뿌린 것입니다. 이게 가장 문제입니다. 돈을 찍어내서 돈을 뿌린다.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돈을 찍어내서 돈을 뿌릴까? 아주 간단하기 때문입니다. 대단히 쉽다는 것입니다. 기계를 돌려서 돈을 찍어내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걸 가지고 각종 지원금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돈을 뿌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돈이 워낙 많이 늘어나니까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나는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죄추정의 원칙을 없애라. 그리고 이 강간, 이 간통죄를 부활시켜라. 간통죄의 부활. 그리고 유죄추정의 추정의 원칙을 없애고 무죄추정의 원칙으로 바꿔라. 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제도에 바꾸는 것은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제도를 바꾸는 것은 그냥 제도를 바꾸겠습니다라고 하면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게 목숨처럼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 바로 제도가 돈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도가 바로 돈이 원천이라는 것입니다. 유죄 추정의 원칙을 만들어놔야 카르텔이 밥을 먹고 삽니다. 무죄 추정의 원칙을 만들어 놓으면 돈이 되지 않습니다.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
그러나 내가 오늘 경기를 일으키는 이 환율 시장을 이야기하면서 내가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 다른 외국의 사람들이 바라볼 때, 또한 다른 나라에서 바라볼 때 우리나라는 이미 망해버린 나라라는 것입니다. 이미 망했다는 것입니다. 왜 망할까? 바로 인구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구가 없습니다. 지금 젊은 사람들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젊은 사람들이 산업을 떠, 떠받치고 이 기계공업을 떠받치고 전자공업을 떠받치고 첨단공업을 떠받쳐야 되는데 젊은 사람들이 과연 몇 프로나 될까요? 젊은 사람이 없습니다. 젊은 사람은 일터에 나가서 일하는 사람이 절반이고 집구석에 틀어박혀 있는 인간이 절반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출산율은 영 점 오, 영 점 육, 영 점 칠을 찍고 있습니다. 부산시 중구는 영 점 삼육입니다. 이 얘기는 허리가 아예 끊어져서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국가의 출산율이 빈사 상태에 이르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아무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외국에서 바라볼 때는 한국은 이미 망해버린 국가입니다. 한국은 이미 망해버린 국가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외국 사람들이 볼 때 우리나라를 어떻게 보겠습니까? 이미 망해버린 국가에 투자를 하려고 할까요? 이미 망해버린 국가에 투자를 하려고 할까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작은 바람이 불어도 휘청휘청하는 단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작은 바람이 불어도 휘청휘청하는 단계, 그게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이라고 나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것들이 어디에서 가장 극명하게 나타날까? 바로 이 환율 시장입니다. 우리나라는 지 세븐에 들어갈 만큼 강력한 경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산업이 범위가 넓어지고 산업이 세분화됨에 따라서 해외의 공장도 많이 있습니다.
진이가 아홉 시를 알려드립니다.
그것은 돈을 벌었다고 해서 그 돈이 오로지 이 국내에만 들어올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옛날에 아이엠에프 때는 돈이 씀씀이가 명확했습니다. 이 해외 국내에서 수출을 해가지고 이 국내로 가지고 들어온다. 이렇게 명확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 국외에서 벌어서 국내로 가지고 들어오는 것보다도 돈이 달러가 바깥에서 돌게끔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달러의 수급이 원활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마치 작은 바람만 불어도 꺼지는 촛불처럼 이렇게 위태로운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환율이 미친 듯이 널뛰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우리나라는 어마어마하게 돈을 찍어냈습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왜냐하면 정치인들의 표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와 같은 것은 돈을 많이 찍어냈다고 하는 것은 결국 그 돈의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돈을 많이 찍어냈다고 해서 그 돈을 또 걷어들이면 됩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 돈을 걷어들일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도. 왜 없느냐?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바로 카르텔이 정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카르텔이 자신들에 맞는 법을 만들고 자신들에게 맞는 사람을 국회의원으로 키워냅니다. 따라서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그런 경제가 돼버린 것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한국의 출산율은 엄청난 부담을 지우는 문제가 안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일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노인들만 가득한 나라가 돼버립니다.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돈을 찍어내면 찍어낼수록, 돈을 찍어내면 찍어낼수록 더욱 빨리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외국인들이 과연 우리나라에 있을까? 아마 외국인들은 아마 참 아마 많은 돈을 벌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외국인들은 현재 웬만한 이 사람들보다도 더 많은 돈을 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겨울철 빙판길 구간입니다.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이들은 자국으로 끊임없이 돈을 송금을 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이 외국인들이 송금 문제는 또 나중에 따로 또 얘기를 해봐야 될 그런 문제입니다. 이렇게 돈이 마치 물을 이 참 그 이 물을 담는 그릇에 구멍이 뚫린 것처럼 달러가 빠져나갑니다. 뭐가 되겠습니까? 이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출산율이 극복되지 않는다면 아마 이 원화의 환율은 정말로 위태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위태로워지게 될 겁니다.
다른 나라의 사람들이 바라볼 때 저 나라는 이미 망한 나라입니다. 불과 몇 개의 대기업이 저거 끌고 저 나라를 끌고 가고 있으나 나라의 자체의 사람이 없으면은 결국은 안 되는 것입니다. 기업도 사람이 있어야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 출산율이 극복 문제는 국가적인 이 의지와 총력을 집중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도 아무도 나서지 않습니다. 왜 아무도 나서지 않느냐? 그게 바로 대한민국 사법부 주식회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이렇게 대한민국 사법부 주식회사를 까고 있지만은 아무도 아무도 나서지 않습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아무도 문제의 심각성을 깊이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출산율이 극복되지 않으면 지금 이 환율 폭등 문제는 거의 시작에 불과하게 될 것입니다. 많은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 이 환율 때문에 망해버린 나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라는 망했지만은 그 나라들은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견고하게 굳은 인구의 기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인구의 기반이 없습니다. 인구의 기반이 없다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언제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는 그런 것이 사실입니다. 출산율이 마치 거대한 위험 요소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어차피 망할 게 뻔하게 보이는 나라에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누가 그 나라를 지원하고 누가 그 나라를 쳐다볼까요? 망할 게 뻔한 집안에는 돈도 빌려주지 않습니다. 망할 게 뻔한 사람한테는 돈도 빌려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늙은이들만 가득한 나라에 누가 돈을 빌려줍니까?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출산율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간통죄를 부활하고 유죄 추정의 원칙을 없애고 성매매를 합법화해야 됩니다. 이것은 돈이 들어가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제도를 바꾸는 문제입니다. 이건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바, 바, 바로바로 해야 될 문제입니다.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러나 이 종이 한 장도 안 되는 이 내용을 가지고 법과 제도로 묶어놔버리니까 어마어마한 돈덩어리가 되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카르텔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수혜자, 바로 대한민국 사법부 주식회사입니다.
겨울철 빙판길 구간입니다.
가장 막강하고 가장 힘있고 인신을 구속할 수 있는 거대한 이 범죄자의 무리가 우리 사회에 떡하니 버티고 있으니까 아무도 이 문제를 나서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기혼의 장년들은 한평생 너미 밑에 납작하게 기어댕기고 한평생 너 밑에서 고개 숙이고 한평생 너희 말에 복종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 아니면 누가 나서겠지. 나 아니라도 다른 사람이 나설 거야. 그렇게 세상이 굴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나서지 않기 때문에 시정도 되지 않습니다. 저출산 문제는 그야말로 환율, <coughs> 환율 뒤에 숨어있는 거대한 복병입니다.
겨울철 빙판길 구간입니다.
이 점을 충분히 인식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환율이 일으키는 문제는 아마 모든 사람에게 치명타가 될 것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왜냐는, 왜냐하면 물가가 오르는 것만큼, 물가가 오르는 것만큼 생활을 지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가가 오르는 것만큼 생활을 지원할 수 없다. 그게 이 문제의 심각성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에 투자처를 찾고 있다. 그러면은 저 회사는 지금 잠시 위험하고 흔들리지만은 저 회사는 충분한 내구성이 있고 튼튼하고 이 일순간의 위험이라고 하는 것은 극복될 문제야. 별 문제가 아니야. 이런 회사에 투자를 하겠습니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 회사는 비전도 없고 미래도 없고 현재도 없고 도무지 일어설 수가 없어. 언제 망해도 이상하지 않은 회사야. 이런 곳에다가 투자를 하겠습니까? 나는 항상 이야기했습니다. 현재라는 것은 무엇인가? 현재라는 것은 바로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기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조금만 생각해 봅시다. 현재가, 현재가 위태로운데 어떻게 미래가 좋을 수가 있나요? 아, 참 답답한 그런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오늘은 이 요동치는 환율 속에 숨은 저출산이 어두운 그림자라는 이야기로 이렇게 오늘 이야기를 조금 했습니다. 아마 환율이 천오백 원이 넘어가면은 아마 정말로 없는 서민들부터 너무나 큰 타격을 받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예, 모두 좋은 밤 되시고요. 아, 그러고 또 이야기를 해야 되겠지요. 뭐 듣기 싫더라도 꼭 좀 계속 들으시기 바랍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젊은 청춘 남녀 여러분, 어쨌든 간에 둘이 손잡고 이 좋은 데 놀러 다니시고 또 그 지역의 상권도 먹고 살기 위해서 맛있는 것도 사드시고 또 그 지역의 이 숙박업소도 먹고 살기 위해서 떡도 많이 치시기 바랍니다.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젊은 청춘 남녀가 떡을 쳐봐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자신의 짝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젊은 청춘 남녀가 수치와 데이터로, 수치와 데이터로 이렇게 짝을 찾는데, 만약에 수치와 데이터로 짝을 찾는다고 하면은 많이 힘들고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러니 떡을 쳐보시기 바랍니다.
젊은 청춘 남녀가 이 떡을 쳐보시면은 이 영이 남, 남자한테 와서 이야기합니다. 이 여자 정말 이뻐. 이 여자 정말 사랑스러워. 이 여자 정말 믿을만해. 그러니 너와 함께 백 년 살 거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영이 여자한테 가서 이야기합니다. 이 남자 정말 멋져. 이 남자 정말 성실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 남자 정말 책임감 있어. 그러니 너와 함께 백 년 살 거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떡을 쳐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기혼자 여러분, 우리 기혼자 여러분들이 요즘 너무너무 일을 안 하는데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신의 아내를 더 사랑하고 싶나요? 그러면 많이 박으세요. 자신의 아내를 더 아끼고 싶나요? 그럼 많이 박으세요. 자신의 아내가 더 부드러워지기를 원하시나요? 그럼 많이 박으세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 가정에 행복이 두둑하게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부가 박지 않으면 행복도 없고 사랑도 없고 아이도 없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이도 없다는 것입니다. 아, 참 내 답답한데. 그 뭐 참 나이가 환갑이 넘은 나이에도 내가 이런 쓸데없는 얘기라고 해야 되니 내, 내 참 답답합니다. 그래도 누군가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청춘 남자 여러분들은 이 내 떡이 뭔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가 이렇게 피곤한 나라입니다. 청춘 남녀 여러분들은 떡집 사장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그러면 떡집 사장이 아침에는 참기름 묻혀가지고 떡을 치고, 참 이 환갑이 넘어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 참 나도 진짜 답답하지요. 그래도 어떡합니까? 들으세요. 어, 점심때는 콩기름 묻혀가 떡을 치고, 저녁 때는 들기름 묻혀가 떡을 치고, 밤도 낮도 없이 떡을 쳐대니까 아마 떡집 사장이 떡 하나 주면서 잘 가르쳐 줄 겁니다.
그리고 기혼자 여러분들은 박는 거라고 했는데, 내 이 환갑이 넘어가지고 떡이 뭐다 박는 게 뭐다 라고 하면은 또, 또 저놈 잡아라 하면서 또 오만이 될지 십만이 될지 모르는 페미들이 달라붙어가지고 또 난리를 칠 거니, 내 참 말도 못하겠고, 내 이, 이 우리나라 이래도 피곤하고 저래도 피곤합니다. 어, 기혼자 여러분들은 이 건설회사 사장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그러면 건설회사 사장이 아침에는 세모난 파이프 받고 좀 외우시기 바랍니다. 외우라고 이래 떠드는 겁니다. 또 점심때는 네모난 파이프 받고, 또 저녁에는 둥그런 파이프 받고, 또 새벽에 자다 일어나가지고 커다란 강관도 세리 박아샀고, 막 이것도 받고 저것도 받고 막 밤도 낮도 없이 박아대니까 아마 이 건설회사 사장이 입에 침을 튀가면서 그 어려운 난공사를 말해줄 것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니 기혼자 여러분들은 건설회사 사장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예, 오늘도 뭐 참 이상한 밤이 흘러갑니다. 예, 모두 좋은 밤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